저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요, 대한민국 그러니까는 기네스북에 올라갔을 분이에요. 백 세, 백 세에 계시는 홍운표 선생님을 지금 모셨습니다. 선생님, 제가 여러 번 뵀어도 진짜 지금까지 활동하시는 거 보면 대단하세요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
음? 진짜 백 세 맞으세요?
아, 그, 그,
제가 얼마 전에도 거기 전철에서 뵀거든요.
네. 예.
근데 제가 걸음걸이가 안 좋아요, 선생님.
아, 그래요?
그래가지고 선생님 쫓아가서 인사드리려고 했는데 선생님 벌써 가셨어. 왜 이렇게 걸음이 빠르세요? 아, 진짜 선생님은 대단하신 분이에요. 우리나라 최고령 성악가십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진짜 테너신가요?
예, 그렇죠.
테너죠?
테너, 예, 테너, 예.
맞죠? 쨍쨍 울리시고요. 진짜 선생님 건강하셔야 돼요.
예, 고맙어요.
우리 많은 그 성악가 후배들한테도 교훈이 되시는 진짜 우리 홍운표 선생님 건강 기원 드리겠습니다.
그럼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네.
행복하세요, 선생님.
고마워요.
네.
고마워요.